살리기 위한 전현직 원외위원장 백십이 명의 기자회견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바른미래당 중랑을 지역위원장 윤상일입니다. 바른미래당을 살리기 위한 전현직 위원장 백십이 명의 뜻을 모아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어제 바른미래당 현역의원 여섯 분의 당 개혁을 위한 전권 혁신위 제안을 환영하며 당 지도부는 이를 즉각 수용하여 기득권을 버리고 바른미래당 재창당의 자세로 임해 주실 것을 간곡히 촉구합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문재인 정권의 경제 실정과 안보 불안, 편가르기식 진영 논리로 국민들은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올린 대한민국의 위상은 국제사회에서 언제 추락할지 모를 위기감으로 엄습하고, 엄습하고 있습니다. 집권 민주당은 청와대의 독선적 국정 운영과 실정의 호의대로 거수기로 전락해 가고 있고, 제일 야당인 자유한국당은 당리당략의 이념투쟁에만 매몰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 우리 바른미래당이 국민들에게 다가가서 대안과 희망을 줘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당대표 퇴진 문제, 문제로 소모적 내부 투쟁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당내 문제로 국민들에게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손학규 대표 체제 출범 이후 우리 당은 지지율 답보 상태에서 호전될 기미가 없습니다. 변화와 혁신이 없는 바른미래당은 앞으로도 국민들은 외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어제 우리 바른미래당 의원 여섯 명은 당내 최다선 의원이고 합리적으로 정평이 나 있는 정병국 전권혁신위를 제안하였습니다. 전권혁신위는 현재 극심한 혼란과 분란의 당내 상황을 정비하고 바른미래당이 국민을, 국민들 앞에 새로이 설 수 있게 하는 시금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손학규 대표의 즉각 퇴진에 관한 더 이상의 강대강 싸움으로 시간을 낭비하기보다는 모든 전권을 가진 혁신위를 구성하여 당의 혁신은 물론 지도부 총사퇴와 손학규 대표님의 거취를 포함한 모든 당내 현안과 미래에 대한 새로운 청사진을 신속히 논의해서 국민들에게 선보여야 합니다. 우리 전현직 원외위원장들은 극심한 혼란과 싸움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기에 시의적절할 때에 일부 의원님들이 당에 대한 충정에서 전권 혁신이 제안했음을 환영하는 바입니다. 손학규 대표님께서도 이미 정병국 혁신위를 제안한 바 있고 직접 이런 식의 싸움은 이제 제발 그만했으면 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으니 이를 수용하지 않을 아무런 이유도 없습니다. 그러나 혁신위에서 전권을 가지고 모든 것을 논의하고 결론 지어야 함에, 함에도 불구하고 손학규 대표께서는 혁신위에 당대표 퇴진 문제가 포함돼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은 혁신이 아니라 말로만 혁신을 외치면서 극심한 내용의 현 상황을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저희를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어서 낭독하겠습니다. 바른미래당의 구로갑 지역위원장 김철근입니다. 혁신에는 금기가 없어야 합니다. 당대표를 포함한 당내 모든 것이 혁신의 대상이 되어야 하며 그래야만 국민들에게 새로운 바른미래당의 모습을 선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당대표가 혁신위원장을 임명하면서 나는 혁신 대상에서 빼라는 것은 혁신할 의지가 없음을 만천하에 공지하는 것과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당 주요 구성원들의 의지는 이미 확인되었습니다. 이미 원내대표 선거 과정에서 비록 개표가 중간에 중단되었지만 배수에 가까운 바른미래당 의원들이 대표 퇴진을 공약으로 내건 오신환 의원에게 표를 몰아주었고 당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원외지역위원장 팔십이 명 중에서 육십 퍼센트의 원외위원장들이, 현직 원외위원장들이 손학규 대표의 퇴진을 결의 서명한 것을 의도적으로 무시한다 하더라도 손학규 대표께서 이십칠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대표에 당선되었다고 해서 나머지 칠십삼 퍼센트의 당원들의 목소리를 외면하려는 것은 더더욱 아닐 것입니다.
또한 아직은 우려스러운 정도입니다만 당대표와 가까운 윤리위원장을 내세워 일부 당원들을 동원하여 당내 정적들을 윤리위에 제소하고 당원권 정지 등 중징계를 통해서 입을 막고 당을 그야말로 독단으로 운영하려는 시도가 있다면 우리 원외위원장들은 이를 좌시하지 않고 극한 투쟁도 서슴없이 임할 것입니다. 만일 당윤리위원회가 당대표 개인의 사병처럼 운영된다면 공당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며 윤리위원장이신 송태호 위원장님이 그동안 평생을 쌓아온 덕망과 명성을 온 국민들에게 하루아침에 무너뜨리는 엄청난 과오가 될 것임을 간곡하게 충언드립니다. 윤리위원회는 당의 독립기구로서 엄정한 인사가 선임돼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미 손학규 대표님의 사조직격인 동아시아재단 이사장 출신을 임명하여 윤리위원회를 사조직화한다는 오해를 불러일으켰고 이는 당헌 당규상 제척 사유에 해당되는 것임을 주지하는 바입니다. 정권 혁신이야말로 당 내용을 봉합하고 국민들에게 당이 새롭게 태어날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며 손학규 대표님이 그동안 쌓아온 민주 지도자로서 명성을 지킬 수 있는, 모두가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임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바른미래당이 더 이상 혼란과 내부투쟁으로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정치 일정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더구나 내년 총선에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 원외위원장들은 더 이상 기다릴 수도 물러설 곳도 없습니다. 우리 원외위원장들의 절박함을 당대표와 지도부는 함께 공감하여 정권 혁신위원회 제안을 즉시 수용하여 더 이상의 당의 혼란과 내부 투쟁을 중단하고 재창당의 각오로 국민들에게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 나아가기를 간곡히 촉구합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팔 일 오늘입니다. 어, 바른미래당을 살리기 위한 전·현직 원외위원장 백십이 명 서명, 서명자의 뜻을 총의를 모아서 어, 위임받은 대표 간사단 명의로 오늘 성명서를 낭독하게 됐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